서울대 노화연구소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시니어분들의 건강에 좋은 최고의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0위 고등어입니다. 고등어에는 오메가3 성분이 많아 심혈관과 뇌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또한 비타민 B2가 풍부해서 백내장을 예방하고 시력 보호에 좋습니다. 9위 블루베리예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염증성 질환을 예방해주며 항염, 항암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8위 브로콜리입니다. 강력한 항암 물질인 설포라판이 함유되어 있어서 암세포 증식 억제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가 많아서 감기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푸드이며 칼슘과 비타민 K 성분은 뼈 건강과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7위 시금치예요. 엽산이 풍부해서 빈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루테인과 비타민 A 성분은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6위 호두입니다. 풍부한 오메가3가 뇌세포를 보호하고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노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5위 토마토예요. 라이코펜 성분이 많아 강력한 항산화 작용과 전립선암 예방에 좋습니다. 특히 토마토에는 항균 작용을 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소화기와 요로의 세균 박멸에도 효과적입니다. 4위 녹차입니다. 콜레스테롤과 혈당 수치를 낮춰주고 혈전 형성 억제에 도움을 줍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3위 현미예요. 비타민 E 성분이 고혈압, 심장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가바라는 성분이 인슐린을 조절해 당뇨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2위 된장이에요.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사포닌과 폴리페놀 성분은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항암 효과도 있습니다. 1위 물입니다. 혈액의 점도를 낮춰서 혈전을 예방해주고 뇌경색과 심근경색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10가지 음식 챙겨 드시고 건강을 꼭 지키세요. 하단 구독 버튼을 눌러보세요. 새로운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모두 무료예요. 항상 건강하세요.